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의 꿈을 기록하는 꿈의 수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매일 하고 있는 좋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세상보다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부자가 탄생하는 시간 새벽 5시. 새벽 기상의 가장 큰 효과는 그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정신력을 높게 세워주게 돼요. 새벽 기상을 습관화하면 강인한 정신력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힘이 됩니다. 이 세상에서 큰 성공을 거둔 사람치고 자신만의 규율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세상의 규율 중 으뜸은 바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입니다. 늦게 일어나 바꿀 수 있는 세상은 없습니다. 매일 나를 이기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루를 계획합니다. 오늘 하루를 바꿀 수 없으면 인생을 바꿀 수 없습니다. 인생을 바꾸려면 나의 오늘 하루를 바꾸면 됩니다. 오늘 하루를 잘 경영하기 위해서는 바로 시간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시간 관리의 첫 번째는 바로 플래너에 내가 사용한 시간을 기록하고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일주일만 해봐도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계획하지 않고서 하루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일주일을 계획하기 전에 일주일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점검하고 해야 할 일을 적고 피드백을 해보는 거예요. 계획하고 실행하고 피드백하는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명품이 되어 있는 나의 인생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감사일기 긍정주문을 읽습니다. 긍정주문은 오늘 하루 세상과 사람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 대한 마음가짐입니다. 내 삶에서 가장 가깝고도 중요한 관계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 동료들을 어떤 자세로 대할지, 어떤 마음으로 나의 하루를 맞이하고 세상을 살아갈 것인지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 나의 몸과 마음은 완전하게 건강하다. 오늘도 나의 하루는 긍정 에너지로 넘친다. 삶은 기쁨과 활력으로 가득하다. 감사 일기는 그날그날 일어난 일 중 감사한 일들에 대해 적는 거예요. 대단하게 감사한 일이 없어도 좋습니다.
나의 일상에 소소한 감사한 것들을 적어보는 거예요. 식구들과 산행하는 것에 감사하다. 잠을 푹 잘 잘 수 있어 감사하다. 맛있는 과일과 커피 한 잔을 먹는 것에 이 근사한 시간에 감사하다. 매일 감사일기를 적는다면 짧지만 강력한 이 한 줄 한 줄이 우리의 일상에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지 스스로 느낄 거예요. 오늘 내가 뿌린 이 긍정과 감사의 씨앗들이 곧 더 큰 행운과 기적이 되어 내일의 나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감사한 일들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 네 번째는 꿈을 꾸는 거예요. 나는 작가가 되고 훌륭한 멋진 꿈 상상 전문가가 되어 사람들 가슴 속에 있는 꿈을 찾도록 돕습니다. 이렇게 나의 삶 속에 다시 꿈을 데려오라고 외치는 거예요. 이 꿈들을 가지고 나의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내가 소원하는 꿈을 상상해 보고 매일 설레이는 나의 꿈을 꾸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운동을 합니다. 하루 30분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걷기도 좋고 달리기도 좋고 뭐든 좋습니다. 운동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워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살게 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항상 몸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정신 또한 젊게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책을 읽습니다. 혹시 당신은 얼마나 많은 책을 읽고 있나요? 책은 바쁜 현대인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습의 유일한 도구입니다. 부자들은 86%가 평생을 통해 교육을 받으며 자기 개발에 힘써야 한다고 말했으나 가난한 사람들은 5%만이 평생 교육의 필요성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의 테두리 안에서만 사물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가난한 사람이라면, 능력 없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책을 읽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온 것은 내 환경이, 생각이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 가난한 환경과 내 생각을 내 손으로 끊어야 해요. 그 최고의 방법이 바로 책을 읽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뜨거운 삶의 열정을 배우고 부에 대한 열망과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그 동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책이에요. 하루 1시간씩 투자해 1년에 100권의 책을 읽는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반드시 획기적으로 변화될 거예요. 긍정적인 마인드와 힘든 시간을 견뎌내는 지혜 또한 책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는 것은 내 인생에 대한 예의입니다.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딱 그만큼의 수준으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책을 통해 스스로 인생 내공을 키우면서 하루하루를 성장하는 삶으로 만들어가 보세요. 일곱 번째는 글을 씁니다. 삶은 쓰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쓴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바꾸고 말겠다는 의지입니다. 쓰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가 있다면 그 신념을, 나의 생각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내가 반복해서 나의 꿈을 종이 위에 적을 때 이 우주의 모든 기운이 그것을 이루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매일 아침마다 목표와 자기 확언도 적어보세요. 이루고 말겠다는 의지, 반드시 해낼 수 있다는 굳건한 믿음, 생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엄청난 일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인간이 마음속에서 상상하고 믿고 있는 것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그 믿음과 자신감은 불가능도 가능하게 하는 신비의 묘약입니다. 최선의 것을 기대하면서 나 자신에 대한 의심에서 해방되어 전력을 기울인다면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무엇이 나를 방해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막을 수 없고 무엇도 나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삶을 긍정하고 나는 최선을 다해 삶을 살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와 요구에 따라 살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나의 부름을 따라 살 것입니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며 세상은 나의 잠재력을 펼치는 멋진 놀이터입니다. 나의 삶을 즐기며 스스로의 강물로 흐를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나의 친구이며 나는 그들과 힘을 합쳐 세상을 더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매일 하는 것이 나를 만든다. 매일 하는 것이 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매일 하는 것들의 합입니다. 매일의 힘만이 나의 꿈을 인도하는 가장 믿음직한 마법입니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갈수록 나를 좋아하고 나를 존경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세요.